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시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밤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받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반드시 고난과 핍박을 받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당하고 거기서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받아 환상을 보았습니다. 요한이 본 예수님의 모습은 위엄과 영광과 권세로 가득 차 있었고 세상 그 무엇과도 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대제사장이시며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온 인류를 위해 대속의 죽음을 당하셨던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히 죽지 않고 승리하시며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그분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시고 죽음과 음부의 열쇠도 가지고 계십니다. 과거와 현재는 물론 미래까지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교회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박해를 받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변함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주님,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고난 중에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사랑과 충성을 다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